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싶으신가요? 홈플래닛 싱글 모니터암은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. 가격은 단 2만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튼튼한 구조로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지지합니다.
Artlist.io.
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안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으며 클램프와 홀타입 두 가지 설치 방식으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설치도 간편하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고 자세 교정 효과로 장시간 작업 시 목과 어깨의 부담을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특히 작은 홈오피스 환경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싱글 모니터암으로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